<clears throat> 오늘은 이틀 전에 성전 짓는 이야기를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놨는데 막상 영상을 올리고 보니까 <clears throat> 맨 뒷부분에 핵심 부분이 다 빠져있더라고요. 왜냐면 아직까지 제가 영상 찍는 기술이나 노하우가 없다 보니까 아직 아마추어 수준입니다. 그래서 하도 안타까워서 지우고 다시 할까 하다가 오늘은 뒷부분에 핵심 부분 빠진 것을 다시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날 말씀드린 대로 성경은 창세기 1장 1절이요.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렇게 이것이 다섯 마디 말씀이고 일곱 마디 말씀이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다섯 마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את나 ואת는요, 이게 등위 접사예요. 똑같은 니꼬르 니꼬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걸 띄어서 각각 하면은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일곱 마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섯 마디 말씀으로 한다면요, 요나서에 나오는 요나가 깨달은 다섯 마디 말씀이 바로 이건 해석이 됩니다. 40일 후면 니느웨가 멸망하리라. 이 다섯 마디 말씀입니다. 이것이 깨달은 다섯 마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 본 대로 השמים 보면 השמים이 여기 쌤이 이름이고 이것이 מים이 위에 물이고 뒤에 것이 아래 물이에요. 위에 물이 율법이고 아래 물이 복음, <clears throat> 위에 물이 복음이고 아래 물이 율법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한 대로 요 안에 우리 것이 성전. 고린도전서 3장 때 보니까 너희 안에 성전을 알지 못하냐 그래. 성전인데 성전이 뭐가 성전이죠? 하나님이 거하실 집. 이것이 성전. 근데 인간은 하늘과 땅 중간에 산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성전이 하늘과 땅 중간이죠. 그런데 지금 하늘이 3이라고 그랬죠. 땅이 4고 그럼 합치면 이게 7, 7. 그러니까 성경에 7자 일곱 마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창세기에서 첫째 뭐죠? 일곱째 날, 일곱째 날 나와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 여섯째 날, 일곱째 날에서 안식을 하는데 이 일곱째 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요, 창세기 일곱째 날이 완성되고 나서 계시록 마지막 날 일곱 교회로 끝나. 일곱 교회. 일곱 교회가 뭐죠? 바로 에서바두 사빌라. 요 에서바두 사빌라 일곱 개 교회로 완성이 됩니다. 에서바두 사빌라 일곱 교회인데 이 일곱 숫자가 이 에서버두 사빌랑 일곱 개 교회가 우리 얼굴에 다 있어요.
우리 얼굴에 구멍이 7개거든요. 얼굴에 구멍 7개가 바로 에스바도 사빌라 7개 교회를 상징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성전 안에 등대가 요 등대불이 요 7개, 요것이 예수와, 바로 예수와가 7개 등불. 등대가 7개 등불이다. 근데 우리 성경에는 촛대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성경이 만들어져 나서 성전에서 한 번도 촛불을 켜본 일이 없습니다. 전부 다 등대에다가 감람유를 뗐죠. 촛불을 켜지 않아요. 촛대가 하면 안 돼요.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모든 성도들이 계속 나올 때 일곱 촛대가 할 때는 반드시 뭘 읽어야 된다고요? 일곱 등대다 읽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일곱 등대는 일곱 교회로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우리가 이제 이 하늘의 숫자 3하고 7개 교회 7하고 이것이 열이 완전수인데 이 완전 또 뭐라고 하느냐? 히브리어 알레프부터 요드까지가 딱 10자예요. 히브리어가 전체가 22자, 22자. 쉰과 쉰 하면 23자인데 22자 중에 앞에 알레부터 요드까지가 10까지인데 이것이 성경의 기본이에요. 기본. 이 완전 숫자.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완전수에다가 일곱 교회를 더하고 나면 이것이 17, 17. 이게 성경 승리 숫자인데 성경에 나오는 17의 비밀은 제가 이번 주간에 따로 녹화해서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요, 17 숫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구약 성경이 39권이죠. 39권이 17, 57이에요. 요셉이 17살에 팔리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야곱하고 죽기 전에 또 17년 동안 살아요. 그리고 성경 전체 인물들이 다 17 숫자로 연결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물고기 153마리, 그것이 1부터 17까지 다 합치면 이게 153이에요. 또 유월절하면 숫자 값이 153입니다. 그거는 따로 녹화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이 3과 3과 땅 숫자 4 곱하기 12, 12. 오늘은 여기 초점 맞춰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늘의 숫자 3과 땅 4를 곱하면 12죠. 이게 우리가 소괄 얘기하는 야곱의 12아들, 야곱의 12아들이에요. 이거를 11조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잘 보신 분들은요, 야곱의 아들이 12인데 우리가 한 가지 잘못 판단한 것이 있어요.
야곱의 이름으로 난 아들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만은 반드시 11명의 딸 하나예요. 11명. 야곱의 이름으로 난 아들이 요셉까지 11아들만 야곱의 이름으로 난 아들이고, 마지막 베냐민, 베노니는 야곱이 얍복강에서 다 깨어지고 나가지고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뀝니다. 이스라엘로 된 아들이 난 사람이 베노니인데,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이에요. 그 라헬이, 그 사랑하던 라헬이 베들레헴에서 죽고, 아마 베노니가 다 죽고, 그러고 야곱이 유일하게 베노니가 슬픔의 아들이 아니라 바로 이 아들은 베냐민이다. 베냐민. 오른편의 선자다. 맞아, 선자다. 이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라헬이 베들레헴 죽고 나서 베냐민을 바꿔주고 나니까 그 땅에서 누가 태어나죠? 바로 슬픔의 아들이 죽은 그 땅에서 예수가 탄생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12가 굉장히 중요해요. 계시록 가고 나면은 성전이 문이 12개라고 12개, 12개라고 하고, 지난번에 마지막 결론 부분에 영상이 잘렸는데 오늘 미리 말씀드리면요, 이 열둘이 12아들, 12아들을 대표합니다. 아들이 벤이야, 벤. 아들이 벤인데, 벤은 세워진 자, 세워진 자. 그죠? 세워진 자를 아들로 아들. 히브리어로 벤이요. 세워진 자, 이거 아들로 하는데, 12아들이 바로 12아들 세워자, 처음에. 이 12아들의 구약은요, 12지파로 바뀝니다. 12지파는요, 12아들의 삶을 살아내는 자가 12지파예요. 르시레유 단나까다 미스 요베. 그러니까 한 가지 예를 들면요, 루벤이 보라 아들이다. 보라 아들이다. 야곱이 아들을 첫 번째 아들 낳고 나서 루벤을 지었는데, 야, 보라 아들이다. 얼마나 좋은가. 내 안에 아들로 세워진 자가 얼마나 좋은가 감탄해요. 그런데 창세기 49장 가가지고 마지막 축복을 했더니, 야, 네가 물이 끓음 같다. 그래. 물이 끓음 같다. 아비의 집도 더럽혔다. 이 얘기를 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네가 처음에 태어날 때 내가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네가 30년, 40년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 가운데 불평과 불만과 원망과 이렇게 있느냐. 이것이 물이 끓음 같음이고 아비의 집을 더럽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야곱의 12아들의 삶을 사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clears throat> 성경의 11조의 성경적 11조는요, 야곱의 12아들 삶을 내려가는 것이 성경적 11조예요. 교회에서 돈만 내는 건 11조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요, 야곱의 12아들 삶을 살아내다 보고 나면 그 안에 물질은 전부 다 그 안에 다 있어요.
돈을 내지 말고 내게 되는 것이 11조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돈만 내라 11조 내라 하고 나니까 다 뭔가 잘못된 거죠. 마지막에 말라기 3장 6절, 7절, 8절 가고 나면요, 야곱의 아들들아, 그 하늘 땅을 시험해보라, 시험해보라 그래요. 야곱의 12 삶을 살아내는가 시험해보라 그래요. 내가 하늘 문을 창고에서 붙지 않나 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한다고요? 성경적 11조는 야곱의 12아들 삶을 살아내는 것이 성경적 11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파는요, 야곱의 열두 삶을 사는 삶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기초야, 기초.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의 기초가, 그죠? 야곱의 12 삶을 살아내는 것이 성경 기초라는 거죠. 이건 뭐죠? 기둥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기둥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오늘 설명할 지금 성전 짓는 이야기는 라헬과 레아가 이스라엘 두 기둥이야, 두 기둥, 두 기둥. 내 안에 두 기둥이 서야 돼요. 지금 룻기서 가고 나면요, 나오미가 등장하라고 남편이 엘리멜렉이 있고 두 아들이 말론과 길론이 세워져요. 바로 내 안에 두 아들이 세워지는 것이 성전이에요, 성전. 내 안에 아들을 세워져야 이것이 기둥으로 세워진 것이 12지파, 12지파예요. 그런데 이것이 신약으로 오고 나면요, 이 12아들 12지파가 12제자, 배, 안냐요, 빌바, 도마, 야다시요 12제자로 바뀝니다. 12제자로 바뀌는데 이 제자들은요, 말씀을 배우는 자예요. 근데 이 제자들이 삶이 개판 5분짜리예요. 예수님과 3년 동안 다니다가 예수님 막상 십자가에 달려 죽고 나니까 너도 몰라 나도 몰라 다 도망쳐가지고 생업으로 가, 생업으로. 심지어 베드로도 갈릴리 바로 고기 잡으러 갑니다. 그랬다가 예수가 다 부활돼도 너도 몰라 다 몰라요. 심지어 엠마오로 오던 두 제자도 예수님 옆에 서가지고 말씀을 증거할 때 몰라봐요. 하면서 마음이 뜨겁지 않다나 하도 그때도 몰라봐. 그런데 오순절 다락방에서 500문도에서 380명 도망치고 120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 받고 나니까 그 제자가 싹 바뀌어가지고 뭘로 바뀌어요? 사도로 바뀌어요. 사도로 바뀌었는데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서 한번 설교하니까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그 3,000명이 어떤 3,000명이죠? 모세가 시내산 내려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하다가, 그죠? 금송아지 만들고 하다가 3,000명이 죽어버려요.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서 오순절 다락방에서 깨어지고 나서 설교하니까 그 3,000명이 살아나더란 말이죠. 이렇게 사도로 바뀌어가지고 마지막에 참 뭐죠? 사명을 가진 자, 사명을 가진 자.
그러니까 이 12라는 숫자가 보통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 12 아들 됐다가 12 지파로 갔다가 시작에 보면 12 제자로 갔다가 12 사도가 되는데 이건 참 뭐죠? 우리가 통과해야 될 문이다. 통과해야 될 문. 그죠? 어딘가 우리가 갈 때는 반드시 뭐예요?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우리가 통과할 게 많아요. 우리가 단계 단계 통과할 게 많아요. 히브리어를 공부하더라도요. 알레프, 베이트, 김멜, 달렛 이렇게 단계 단계 몇 단계 올라야 돼요? 22단계를 올라가야 마지막에 타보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절대 건너뛰지 못해요. 야곱의 12아들, 열둘이 뭐죠? 르시레유 담락가다 이스요베. 야곱이 창세기 28장에서 밧단아람 떠나서 하란으로 가다가 한 곳을 꿈에 보니까 사닥다리가 오르락내리락하는데 어디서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고 땅에 닿아요. 이것이 12사다리. 사다리 보는데 천사가 오르락을 보여줍니다. 이 열두 문이다, 문. 우리가 통과하는 문이라는 거죠. 이건 뭐죠? 반드시 우리가 성공하려면 윤리와 비리와 복음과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통과되는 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12, 12 합쳐나면 이것이 뭐죠? 24장로예요. 24장로. 그리고 12를 곱하고 나면 이것이 144 규빗이에요. 천이 엘레프. 히브리어 첫자가 일자가 알레프고 천이 엘레프, 엘레프. 그거 깨달음인데 이 전체를 깨달은 자가 14만 4천 년, 14만 4천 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14만 4천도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죠. 그런데 이 12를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되죠? 야곱이 밧단아람 떠나가지고 하란으로 가가지고요. 야곱의 우물가에서 제일 먼저 누굴 만나죠? 제일 먼저 그 사랑하던 라헬을 만나요. 라헬 만났는데 이 라헬이 얼마나 이쁜지 처녀병 반합니다. 그래가지고 외삼촌한테 가가지고 담판을 대요. 외삼촌, 내가 라헬하고 결혼하고 싶은데 지창이 없으다. 그러니까 외삼촌이 조건을 얘기합니다. 좋다. 네가 그러면은 7년 동안 봉사를 드자. Yes! 그래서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결혼 풍습이 일주일 동안 기다렸다가 결혼한 건데 7일 7년이 약속이에요. 7일 7년. 일주일 동안 기다려서 준비해가지고 네가 7년 봉사하게 되냐. 그래서 yes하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7일 7년 7일 7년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야곱이 밧단아람 떠날 때가 77세예요. 77살인데 그 야곱의 3생 가운데 7일 7년 7년이 시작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그날 라헬의 뿅 가가지고 7일 동안 기다렸다가 7년 약속하고 나서 저녁에 심방을 차립니다. 심방을 딱 차리고 나서 밤중에 다 자고 나서 아침에 보고 나니까 라헬이 아니라 누가 있더라고요? 레아가 있더라고요. 레아는 틀소야, 틀소.
라헬은 암양. 근데 암양은 어디 가고 들소가 누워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성경 잘 보고 나면요, 성경 원리가 있어요. 창세기 1장부터 보면 반드시 뭐죠? 밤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에게도 77살에 떠나가지고 7일 7년 시작되는데 뭐가 먼저 와요? 밤이 먼저 오더라는 거죠. 밤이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밤이 먼저 옵니다. 밤이 돼야만이 뭐하죠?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찾게 돼요. 밤이 먼저 오죠. 근데 깨고 보니까 들순 레아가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그 눈 감고 어떻게 했어요? 아이 왼수야, 내가 사랑하던 그 라헬, 눈에 평토 뿅 같던 라헬은 어디 가고 네가 누워있어, 네가 누워있어, 언니 어떻게 네가 누워있어. 얼마나 원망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원망 가운데도요 자식의 복을 줘가지고 손만 거치고 하는데 누가 태어나요? 르시레유 <coughs> 아들 4명이 탄생을 됩니다. 그런데 아들 4명이 태어날 때까지 라헬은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라헬이 화나서 도대체 무한가 왜 언니는 이렇게 애가 4명이서 한다, 난 애가 없어 면 원망불평을 하게 됩니다. 하다도 안 되니까 결국 라헬이 몸종인 빌하를 또다시 야곱에게 상납을 합니다. 그래 야곱이요 참 나쁜 놈이죠. 얼른 또 그냥 그 몸종은 또 관계가 되죠. 그래서 거기서 누가 나요? 빌하는 연약함. 그런데 빌하고 해서 또 누가 나요? 단과 나발 아들 둘을 또 낳아요. 아들 둘을 낳아요. 그런데 라헬은 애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막 원망 불평하고 나니까 어떻게 하죠? 결국 레아의 몸종 실바를 또 붙여줘요. 그리고 레아에게 실바를 붙여줘야 거기서 또 뭐 되죠? 갓과 아시 또 둘 또 태어나. 그러니까 지금 몇 명이 태어난 거예요? 레아에게서 르시레유, 단나, 가다, 그죠? 이렇게 8명이 태어났는데 그때까지 라헬은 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애가 닥쳤어요. 근데 그때 이 레아의 맏아들 루벤이 큰엄마 작은엄마 합환채 먹으면 애 낳는데 약을 올려요. 그러니까 하느니가 야 언니 그 합환채 나한테 줘. 내가 그때 남편을 빌려줄게. 조건부를 해가지고 남편 <clears throat> 야곱을 빌려주고 자기는 합환채 먹어요. 그런데 합환채 먹고 나면 애가 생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생겨야 될 애는 안 생기고 누가 애 생겨요? 라헬에게는 애가 안 생기고 누가 생긴다고요? 그 왼수 같은 레아가 또 이삭과 스불론 또 있을라요? 그리고 또 누가 해요? 디나 딸까지 낳잖아, 딸까지. 그러면 레아는 애가 몇 짝이에요? 아들이 여섯에 딸이 하나예요. 이걸 나중에 잘 보고 나면요, 이 아들 여섯이 이게 베레시트, 그죠? 베레시트를 이루어 간 거예요. 그리고 딸 디나는 이게 심판자, 심판자, 그죠? 심판자, 다른 디나는 원래 심판자, 딸로 나타나요. 그런데 이 레아는 들소잖아요. 레아는 암양이잖아요. 암양이 second child 하나 못 낳아. 하다 안 나니까 그때 뭐하죠? 야곱에게 거의 볶아먹어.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죠? 야, 내가 애만도 키웠잖아. 하나님한테 물어봐. 하나님한테 물어봐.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라헬이 무조건 기도를 하게 된다. 그때 가서 기도를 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야, 누굴 주죠? 드디어 요셉을 낳게 만들어. 요셉을 낳게 만들어. 요셉을 낳아요. 이래가지고 야곱의 이름으로 드디어 11 아들이 아들 11명이 태어납니다. 11명이 태어나요. 그러고서 어떻게 하죠? 그 태어나고 나서 이제 그 외삼촌 집에서 20년 있다가 돌아올 때 어떻게 하죠? 야곱 가운데 참 어려움 가지고 오다가 얍복강 강에서 외삼촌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다가 환자가 부러지고 손에다가 하나님 뭐라죠? 야, 야곱아, 네가 지금까지는 야곱이었는데 지금부터 이스라엘이다. 이름을 바꿔줘요. 바꿔줬는데 성경을 잘 보고 나면요, 그 뒤에 야곱은 한 번도 야곱으로 살아본 일이 없어요. 이제 이스라엘로 살아본 일이 없어요. 계속 죽이다 끝까지 야곱이에요, 그냥. 지금요, 이게 무슨 얘기죠? 목사들이나 성도들이나 직분자들이 육적인 속성에서 영적으로 바꿔줬으면은 이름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가 일반 성도에서 장로로 권사로 바뀌었으면은 이름값을 해야 돼. 야곱이 발꿈치 잡고 가는 자, 사기꾼 이러고 해서 네가 이스라엘이다 하며 겨루어 이긴 자다 하면은 하고 겨루어 이긴 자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야곱이 이스라엘 바꿨어도 불구하고 야곱은 한 번도 이스라엘로 안 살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그거 달고 돌고 돌고 돌아와서 보니까 30년 만에 엘베로 돌아왔는데 그 땅에 뭐가 들어요? 그 땅에 흉년이 들어, 기근이 들어요. 기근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하죠? 완전히 그냥 죽을 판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돌아와가지고 어떻게 하죠? 베들레헴에 와가지고 라헬이 산고를 해요, 산고. 베들레헴에 와가지고 난 애가 누구죠? 베노니야, 베노니. 그죠? 베노니. 베노니야, 베노니. 베노니가 누구? 베노니? 베노니는, 그죠? 라헬이 베노니, 베노니. 근데 이 베노니가 뭐죠? 베들레헴에서 난 슬픔의 아들, 슬픔의 아들. 그리고 라헬이 죽어버려요. 죽어버리니까, 야, 슬픔의 마을 떡집, 베들레헴 떡집에서 애 낳다 죽어버려요. 그러고 나니까 그때 처음으로 야곱이 이 아들은 슬픔의 아들이 아니라 베냐민이다, 베냐민.
말씀이 바로 선자다. 말씀이 바로 선자. 그죠? 베냐민은 말씀이 바로 선자, 말씀이 바로 선자. 라헬이 베들레헴에 죽으면서 낳는데 이 아들이 베노니인데 베냐민을 바꿔주면서, 그죠? 바꿔주면서 이 베냐민이 뭐냐면 말씀의 바로 선자, 말씀의 바로 선자. 그죠? 오른편의 선자 바꿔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바뀌고 나서 난 아들이 누구라고요? 바로 베냐민이야, 베냐민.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된 것이 어떻게 된 거예요? 말씀에 바로 선자가 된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됐고, 야곱이 바뀐 것이 이스라엘. 이거를 우리가 잘 분간해야 된다는 거죠. 12명의 아들 가운데 11명은 야곱의 이름으로 낳고 마지막 베냐민, 베노니에서 베냐민으로 바뀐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로 바뀐 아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베들레헴에서 떡집에서 라헬이 죽고 거기서 누가 태어나죠? 예수가 탄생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마시에 바로 선자 생명을 가져온, 그죠? 이 야곱이 암양이잖아요. 암양인데 예수가 누구죠? 세상 죄를 지고 어린 양이 태어나죠. 어디서? 베들레헴에서. 그러니까 라헬이 죽은 대신에 거기 누가 태어나요? 예수가 태어나요. 근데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베냐민으로 바뀌면서 이 땅이 일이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의 아들, 이스라엘의 아들이다. 그리고 지금 뭐죠? 라헬과 레아가 이스라엘 집을 세운 두 기둥이다. 이것이 어디 나오죠? 룻기서 4장 11절에 나옵니다. 그럼 두 기둥이 뭐야? 두 기둥이 뭘까요? 이거 잘 보면 되죠. 첫째 기둥은 이 유실, 유다 족속에서 누가 나오죠? 예수가 탄생을 하죠. 유다 족속에서 예수 탄생을 해요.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에서 누가 나오죠? 사도 바울과 초대왕 사울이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기둥이 세워져요. 첫 번째 기둥이 세워져요. 이스라엘에서 첫 번째 기둥이 유다 지파에서 예수가 나오고 베냐민 지파에서 사도 바울과 사울이 나와가지고 첫 번째 기둥이 하나 세워져요. 두 번째 기둥은요, 레위 족속에서 이스라엘 전 지역 42군데 제사장과 도피성을 지키는 제사장이 이스라엘 전 지역을 관장하는 제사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요셉 아들 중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남유다 북이스라엘, 그죠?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 전체 왕이 돼가지고 전부 다 다스리는 왕, 제사장, 이것이 기둥에서 두 번째 기둥이 세워져요. 이것이 이스라엘을 세운 두 기둥이 세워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하려면 어때요? 야곱의 12 아들이 내 안에 기둥으로 세워져야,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찍다 보니까 요 핵심 부분이요, 영상을 지워져 버렸어요. 안 지켜서. 그래서 오늘 이 부분 우리가 분명하게 성전은 문이 12개다. 보석이 12개다. 이것이 야곱의 12 아들인데 분명히 구별한 것은 12 아들 중에 마지막 11번째, 12번째 아들은 야곱의 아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아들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한국 조류의 이긴 자다. 베냐민은 오른편의 선자다. 마지막으로 선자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이해를 하시고 또 이제 다른 영상 또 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